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와우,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추석 연휴는 잘 보내셨는지 안부 인사 전하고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어떤 차량이냐면, 아, 요새 좀 경기도 안 좋고 하다 보니까 좀 저렴한 차량, 출퇴근 할 때 좋은 차량, 그리고 정비 용이성 좋은 차량, 그리고 가격 저렴한 차량, 뭐니 뭐니 해도 이제 가격 저렴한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의 문의가 좀 많으세요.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아마 감가상각도 별로 적고 정비용이성으로는 이 차가 최고가 아닐까라는 생각에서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 가격도 정말 저렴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함께 가시죠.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짜잔! <laughs> 오늘 준비한 차량은 자, 아반떼 엠디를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이천십삼 년형이고요. 이천십이 년 시월에 출고된 일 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차량 준비를 했고요. 가격도 정말 저렴하게 준비를 했고요. 또 이 차량을 제가 왜 추천드리냐면은 정비 용이성이 좋아요. 정비 용이성 첫 번째로 꽂을 수 있고요. 수리할 때 뭐 어느 공업사를 가시든지 수리하기가 편하다. 그리고 두 번째, 감가상각이 적다. 초보 운전자 아니시면 출퇴근용, 그리고 마실용으로 사용하실 때 또 실내 공간도 준중형급이지만은 넓다. 그리고 와, 관리하기 편한 은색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유리 상태도요 깨끗해요. 그냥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행거리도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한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거든요. 어, 주행거리도 연식 대비해서 괜찮고요. 차량 상태는 뭐니 뭐니 해도 완전 끝장납니다. 하체 잡음도 하나도 없고요. 야, 엔진 미션 상태도 끝내주기 때문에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매물이고요. 자, 라이트 상태도 백화현상이나 흠집 없이 그냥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후드 부분도 오, 깨끗해요. 하지만 뭐 세월이나 주행거리가 있기 때문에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범퍼 부위도 크게 흠잡을 곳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반대쪽 헤드램프도 예, 백화현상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그냥 약간의 사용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전면부에서는 크게 도드라지기랑 흠집이나 이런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운전석 측면부에 가서 설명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휠 상태는 모서리 부분에 주차 흠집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휀다 부분도 깨끗해요. 하지만 이쪽 한쪽에 약간의 찍힌 곳은 하나가 있습니다. 붓터치된 부분이 있고요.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은 없고요. 위쪽으로는 약간의 사용감 정도 약간 까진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앞도어 쪽도 깨끗해요. 예, 약간의 사용감 정도 느껴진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뒷도어 쪽도 오, 예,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요. 또 연식 주행거리 있기 때문에 예, 크게 모나게 보기 싫거나 이 정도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사용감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에는 이렇게 칠이 까진 부분은 아니지만 살짝 이렇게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 요거는 한번 직접 오셔가지고 눈으로 한번 확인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자, 뒤쪽에도 살짝 예, 들어간 부분이 이렇게 일자로 들어간 부분이 있고요. 약간의 흠집 정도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뒷타이어 트레이드는 어, 많이 남아있지는 않습니다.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조행하시다가 한번 교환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요 모서리 밑에 부분에도 살짝 흠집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차량 유종은요, 휘발유 차량이고요. 스마트 등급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후면부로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천십사 년식 아반떼 엠디 스마트 등급의 차량 후면부에 왔고요. 테일램프 상태는 흠집 나거나 깨진 곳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범퍼 하단 부위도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반떼 현대 지디아이라는 레터링이 들어가 있고요. 반대쪽 테일램프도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 뒤쪽에서는 크게 흠잡을 곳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오, 따봉이고요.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자, 트렁크 버튼은 요 키로 열어주셔야 되고요. 키로 눌렀을 때, 자, 이렇게 보시면, 예, 트렁크가 열리고요. 어, 트렁크 공간도 널찍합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 공간도 적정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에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와우, 타이어 트레이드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야, 보조석 쪽은 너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위쪽으로는 약간 사용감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휀다 부분 그냥 깨끗합니다. 자, 앞도어 쪽도 오, 너무 깨끗한데요. 자, 뒷도어 쪽도 너무 깨끗하고요. 예, 여기 쿼터까지 너무 완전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뒷타이어 트레이드는 많이 남아있진 않습니다. 조금 타시다가 교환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휠 상태는 예, 비교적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에 휠 설명 안 드렸죠? 휠도 모서리 부분에 주차 흠집 있는 부분이 살짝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럼 여기서 저희가 항상 성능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기록부 첫째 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차량 쭉 보시게 되면은 와우, 완전 무사고. 자, 보험 이력은 한 육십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육십만 원 정도 있고, 자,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두 번째 장이 중요하겠죠. 연식도 있고 주행거리는 한 십삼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더라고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장 쭉 보시게 되면은 오, 이 차량 올량호 차량입니다. 올량호 차량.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고 깨끗한 차량이고, 저희가 엔진, 미션, 하체 상태 체크를 해봤는데 따봉 완전 끝내줍니다. 가격 대비 저희가 정말 정말 좋은 차량을 추천드리는 거니까요. 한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 보시고 가격 오픈되고 와우, 내 차다 싶으시면 바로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스마트 등급의 차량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도 저희가 시트까지 다 복원을 해놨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이 열 시트 상태도요, 오, 깨끗해요. 뭐 이물질 묻거나 이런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뒷좌석에는 여기 살짝 찍힌 자국은 있어요. 찍힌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 요, 요쪽은, 예, 요쪽도 살짝 찍힌 자국이 두 개가 있습니다. 요거는, 예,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이 열 뭐 준중형급 차량이지만 뭐 legroom 공간도 넉넉하게 나오고요. 헤드룸 공간도 아주 넉넉하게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어, 실내 상태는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 어, 깨끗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약간의 근데 사용감 정도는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빠르게 일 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열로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도어 트림 상태, 예, 오, 비교적 깨끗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 차량 스마트 등급 차량이기 때문에 전동 사이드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썬팅 상태도 제가 봤을 때는 한번 다, 다시 시공을 하신 모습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루마로 썬팅을 다시 해 놓으셨고요. 예, 썬팅 상태도 훌륭한 상태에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운전석 시트 상태도 저희가 복원을 해놔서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 한번 보여드릴까요? 에코 모드 설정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차체 자세 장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실내로, 어우, 이런 빼먹었네. 자, 윈도우 버튼 제가 빼먹었죠. 윈도우 빼놓을 수 없죠. 자, 윈도우 상태도 자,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보조석 쪽 썬팅 상태도 훌륭해요. 자, 이 열도 보시게 되면 썬팅을 다 재시공하신 것 같아요. 썬팅 상태 아주 훌륭하다라는 거 한번 강조드리고 싶고요. 자, 뭐 큰 건 아니지만 <laughs> 그래도 잘 돼 있는 거는 예, 말씀드려야 되겠죠. 예, 동작 잘 되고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그럼 빠르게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시트 상태 먼저 말씀드릴게요. 보조석 시트 상태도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지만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날씨가 추석이 지나면 좀 서늘해져야 되는데, 아, 아직도 여름이 다시 오려는 것 같아요. 너무 더워요. 지금 막 땀이 줄줄 흐르는데 우리 피디도 그냥 땀을 줄줄 흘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썬팅 상태도, 전면 유리 썬팅 상태도 예, 깨끗하게 잘 관리해 주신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대시보드 상태는 약간 사용감 정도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단점으로 보시게 되면 여기다 이제 뭐 제가 봤을 때는 핸드폰 거치하시는 걸 달았던 것 같아요. 요, 이 부분 있다라는 거 이제 하셔야 되고요. 어, 그거 빼놓고는 그래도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 예, 깨끗하게 잘 사용해 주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이건 제 생각이죠. <laughs> 이 보는 사람마다 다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직접 오셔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가격 대비해서는 요 정도 급이면은 괜찮다라고 보시는 거고요. 아반떼를 추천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아직까지도 그래도 현대기아차를 선호하시는 분들, 그리고 다시 사셨다가 뭐 운전 연습하시고 뭐 출퇴근 뭐 가까운 거리에 다니실 때도 연비도 좋고 그 다음에 정비 용이성 좋기 때문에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다시 되파실 때도 감가상각이 그렇게 크진 않다. 이미 가격대는 떨어질 만큼 떨어졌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계기판부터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계기판 보시면은 정확한 주행거리는 십삼만 칠천백팔십팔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이고요. 어, 계기판상의 경고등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상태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오토 라이트도 적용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제 미디어 장치와 그 다음에 블루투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트립 컴퓨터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위쪽으로는 오우, 그냥 아주 대빵만한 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야, 이거 사각지대 다 보일 것 같아요. 자, 밑에 쪽에 보시게 되면은 이제 시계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정품 내비게이션은 아니고요. 사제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도 예, 잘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밑에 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바람도 아주 시원하게, 와우, 더운 여름날 막 진짜 에어컨 안 나오면 짜증나고 막 그러잖아요. 에어컨도 잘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보조석까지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거 보여지고 있고요. 밑에 쪽에 보시면 시가잭 들어가 있고 aux 단자, 그 다음에 유에스비 포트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기어 노브 들어가 있고요. 자, 미션 상태나 제가 봤을 때는 엔진 상태나 미션 상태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아반떼 하면 지디아이 엔진 하면 뭐 쇼트 엔진 막 해가지고 말도 많고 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전차주님이 관리도 잘 하시면서 자, 오일 교환이라든지 이런 거 잘 해주셨기 때문에 이 정도 상태가 나오는 것 같아요. 자, 핸들 진동도 하나도 안 느껴지고요. 오, 상태 너무 좋습니다. 자, 실제 오셔가지고 한번 운행해 보시고 정비소도 가보시고 하체도 다 띄워드리니까요. 그리고 출고할 때는 저희가 마지막으로 점검하면서 오일도 교환을 해드리니까 가셔가지고 그냥 기름만 넣으시고 타시면 되는 차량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나가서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오, 어떻게 차량 잘 보셨나요? 저희가 이 차량을 강력하게 추천드린 이유는 몇 번, 두 번, 세 번 강조를 드렸는데 그만큼 차 상태가 좋아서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매물이고요. 공업사 같은데 이제 찾으시다가 보면은 현대기아차 아니시면 또 정비할 때 약간 용이성이 떨어지는데 부속값도 저렴하고 정비 용이성 좋기 때문에 초보 운전자나 차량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입니다. 자, 이 차량 간단하게 스펙만 다시 한번 짚어드릴게요. 이천십삼 년형 아반떼 엠디 일 점 육 스마트 등급의 차량이고요. 유종은 휘발유 차량입니다. 자, 외관 상태는 뭐 약간의 사용감이 없을 수는 없어요. 사용감 정도 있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깨끗하다라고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차 상태 진짜 엔진 미션만큼은 끝장나는 차량입니다. 자, 핸들 진동도 없고, 야, 엔진 상태의 소리도 엄청 끝내주거든요. 직접 한번 오셔가지고 보시면 오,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괜찮은 차량이기 때문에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거고요. 자, 옆에 보이는 아반떼 엠디 스마트 등급의 차량, 우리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사백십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봤을 때는 자, 이 차량 또 장점이 일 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차량이잖아요. 뭐 사고 있는 차량들도 한 저희 한 사백이십에서 삼십 정도 나오더라고요. 가격은 비슷비슷해요. 하지만 뭐 외관 상태라든지 실내 상태, 그리고 엔진 상태, 미션 상태 종합적으로 보고, 그 다음에 뭐니 뭐니 해도 일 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라는 거 강조드리고 싶고요. 가격은 저희가 시세보다는 좀 사고 없는 걸로 봤을 때 가격을 저렴하게 준비를 했으니까요. 많이 많이 한번 찾아보시고, 와, 이 차량 좋아 보이는데 하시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우리 넘버투님이 지금 손님 모시러 가셔가지고 부재 중이신데 넘버투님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 되셔가지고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